아이고, 우리 며느리 잘 있나?
예, 어머니 오셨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야야, 날이 더봐가 뭐 겨울이 다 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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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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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라 더봐라, 아이고, 추워라 더봐라. 아이고, 아이고, 죽겠대. 야, 이거 또 청소하나?
예, 청소합니다.
그래, 그래, 그래. 청소할 땐 아는 눕혀놓으면 안 되고 꼭 엎고 하거래. 아들 괴롭게 하면 안 된다.
예, 어머니.
요 장어 좀 사왔는데 싹 장만해가 우리 아들 좀 줘라.
예,
뭐 그 장어는 여자들한테는 안 좋대.
예, 어머니.
아이고, 다리야. 청소해라, 청소해라. 아이고, 청소해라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아이고, 야, 네 살림을 좀 하나?
예, 어머니.
아이고, 답답하라 보자. 아우, 야야, 디슈가스 다 됐네.
예, 예, 했습니다, 어머니.
주문했나? 비비가 얼마인데 턱턱턱턱 주문 안. 아이고, 아이고. 아우, 야야, 니는 욕실 청소를 니 에로시 안 쓰나? 아이고, 주문 좀 해라. 아이고, 허리야.
예, 어머니.
어, 그래, 주문해라, 주문.
예, 어머니.
피리가 좀 쌓였나, 야야?
예, 쌓였습니다, 어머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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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얘 세상 그 영안집의 며느리는 하와이 갔다 왔단다. 아이고, 세상, 이거 뭐 정수기 팩도 다 됐네. 아이고, 야야, 주문해야겠다.
예, 어머니.
아이고, 내가 그 친구들 모임 가가지고, 아이고, 뭐 박상 기계가 이래 뭐 까다처럼 맹그라는 게 있단데 그게 뭐 XS 에너지 바인가 뭐 있단다. 그것도 아이고 6박스만 주문 좀 해봐라. 아이고, 야, 얘 내가 야, 아이고, 나도 하와이 가고, 아이고, 아이고, 뭐 하와이 꼭 가고 싶은 건 아닌데 청소에 다 했나?
예, 지금 다 해갑니다.
어, 그래, 그래. 뭐, 아우, 야, 얘 내가 오다가 죽도 작아가지고 목도리 산데 3,000원짜리 나 이런 거 입고 다닌다.
예, 어머니.
아이고, 세상. 네가 퍼떡퍼떡 뭐 피틴동 뭐 파운더스 피틴동 되고 목 따라 하면 좋겠다. 아이고, 야야.
예, 어머니.
그 고급 의료 세제 좀 빨아두가. 아이고, 허리야. 아이고, 야얘. 내가 3층에 할머니가 공기가 안 좋다. 청정계획 해놨거든.
예,
그래, 그거 한 대 하고 저 어린애 그것도 아이고 물을 아직도 수돗물을 끓여 먹는단다. 아이고 미쳤대. 내가 정수기한테 넣으라 했다. 아무 걱정하지 말고.
예, 예.
야야, 다음 여행지가 어디라 했노?
베트남 다낭이 어머니.
아이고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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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 나는 그 베트남 가고 싶다. 아이고 야야.
가도록 하겠습니다, 어머니.
야야 야야 그래 그래. 내가 도와줄 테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설거지도 내가 할게.
예, 예, 예.
우리 그 어디 뭐라고?
베트남 다낭.
아 그래 그래 베트남에 그래 손주는 가는 사람 많으니까 꼭 나를 데리고 가리.
예, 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, 어머니.
아이고 우리 며느리가 잘한다.
예, 예.
잘한다 잘한다. 차려.